성경에서 하나님이 누구신가 하는 그런 메시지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우리 요한일서 사 장에 보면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때때로 하나님은 사랑이라는 것을 알면서 그 사랑을 우리가 어떻게 경험하고 있고 그 사랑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느냐 할 때 참 우리의 삶이 때로는 궁색하기도 하고 때로는 정말 하나님 앞에 송구스럽게 한 그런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도 있다는 우리의 삶의 현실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정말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놀라운 사랑인지 다시 한번 우리가 말씀 가운데 확인해 보기를 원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사랑이라 그러는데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사랑인지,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이 나하고 어떤 관계가 있는지, 오늘 사도 바울은 분명히 내가 확신한다는 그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확신한다는 말, 내가 마음속에 확증하는 마음으로 분명하게 내가 말할 수 있고 선포할 수 있고, 그 내가 갖고 있는 그 확정된 그 마음을 내가 주님 앞에서도 변하지 않는 그런 고백. 그래서 내가 확신하노니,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사랑을 사도 바울의 삶 속에서 그 확신하는 그 사랑을 우리는 오늘 살펴보기를 먼저 원합니다. 사도 바울에 있어서 하나님의 사랑을 고백할 수 있는 가장 근본적인 그런 출발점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그런 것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서 만났나요? 아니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사도 바울을 찾아오셨습니다. 오히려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는 그 발걸음 가운데 예수님께서 사도 바울을 붙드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사도 바울에게 귀한 사명을 주셨습니다. 이방의 사도로서 그 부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증거하려고 하는 그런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귀한 이 만남의 현장이 어떻게 이루어졌는가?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루어졌다라는 것들을 사도 바울의 고백 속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시작됐던 하나님의 사랑에 이끌려 살아냈던 그 순간순간들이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어떻게 고백이 되는가?
내가 선한 싸움을 싸웠다, 이런 고백으로 마무리합니다. 내가 달려갈 길을 다 달려갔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내게 허락된 믿음을 다 지켰다. 그러고 나서 내가 하나님 앞에 의의 면류관을 받을 그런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을 입은 자로서 그의 삶을 정리하는 것을 우리 디모데 후서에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사도 바울이 어떤 사랑을 받았나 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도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정말 사랑했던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버리기까지 한 사랑입니다. 어, 그런 사랑? 우리가 상상을 할 수 없죠. 우리 사랑하는 우리 자녀를 정말 나를 모르는, 때로는 나를 욕하는 어떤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꺼이 내줄 수 있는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어림도 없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정말 단 하나밖에 없는 독생하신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 아들을 누구를 위해서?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을 모르는, 그래서 로마서 오 장에 보면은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나타났는가 하면은 우리가 정말 연약한 그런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났고, 정말 우리가 죄인 되었던 그런 비참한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과 원수되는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부어졌다라고 그렇게 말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 사랑을 알았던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인해서 예수님이 죽으신 그 십자가가 납득이 되고 이해가 됐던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그 십자가에서 그의 아버지 하나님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외면하십니까? 어찌하여 나를 죽이십니까? 그렇게 외쳤습니다. 예수님께서 아, 이제 앞으로 삼 일 후에는 내가 죽고 이제 부활할 것이라니까, 그래서 뭐 한번 죽는 건 좀 어때? 조금만 견디면 되지. 이런 차원이 전혀 아닙니다. 그 십자가에서 모진 고통, 그 고통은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인류의 모든 죄를 뒤집어 씌우신 그런 죄의 짐을 지고 그 죄 때문에 하나님 앞에 버림당하는 그 십자가의 그 현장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사랑, 다시 말해서 이 땅에 죄인들을 향한 그 사랑이 얼마나 크냐 하면 그렇게 자기의 독생한 아들을 그렇게까지 죽이기까지 하는 그 사랑이란 말입니다. 이 아가페 사랑이라고 그러죠. 이것을 우리가 흉내낼 수 있습니까? 흉내내지 못합니다. 우리는 때때로 시편 이십칠 번 보면은 사도 어, 어, 다윗도 부모가 나를 버렸다라는 고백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입었습니다라는 고백을 합니다. 우리가 때때로 우리의 형편과 사정에 따라서 우리는 인간인지라 부모가 자식을 버릴 수도 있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도 우리가 가끔 봅니다. 누구에게나 그거는 다 가능성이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은 자기에게 원수된, 그리고 죄인된, 정말 볼품없이 연약한 그 하나님의 지으신 하나님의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이 땅에 있는 수많은 그 백성들, 결국은 자기 백성이었죠. 하나님의 피조물된 그 하나님의 백성을 자기의 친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버림으로써 그 많은 사람들을 품에 끌어안고 정말 그들을 구원하는 그 놀라운 사랑을 그렇게 오늘 우리들에게 보여주셨다. 그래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 독생자를 주신 사랑, 자기 자식을 버린 사랑, 그 사랑을 사도 바울이 알았던 겁니다. 그래서 그 사도 바울이 그 사랑을 알고 난 후에 그의 삶은 사실은 이 세상의 평안과 안정과 그런 유복한 삶과는 전혀 다른 삶을 걸어가게 됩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그 사도 바울의 그 삶을 하나님의 사랑을 전적으로 입고 그 하나님의 그 소명에 따라서 살아가고자 하는 그 사도 바울의 삶을 망치고 훼방하고 뭉개보려고 하는 그 사단 마귀의 그러한 공격과 도전, 이 도전 속에서 사도 바울은 버텨내, 이겨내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내가 넉넉히 이긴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됨은 그냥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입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나에게 다가왔다는 것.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사랑의 음성이 들려지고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사랑의 손길이 나에게 주어졌다는 이야기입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를 기록하면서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받은 그런 특별한 은사를 너에게 나눠주기를 소망한다라는 겁니다. 바로 그 특별한 은사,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정말 은사라는 것이 은혜로 받은 선물이거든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나서 그 하나님의 사랑이 정말 하나님의 거저 주시는 그런 은혜인 것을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나눠주기를 위해서 이 로마서가 쭉 기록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이 얼마나 귀한 사랑이고 얼마나 큰 사랑인지를 마지막에 오늘 팔 장에 가서 확정짓는 그 고백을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내가 확신하노니 라는 그러한 정말 가슴 벅찬 고백으로 오늘 팔 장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는 이 위대한 선언을 사도 바울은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여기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라면 그런 외침을 우리도 함께 우리가 사는 삶 속에서 외쳐야 되지 않을까요? 때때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얼마나 많은 믿음의 도전을 받고 또 세상의 세파 가운데 우리가 흔들립니까? 그러면서 가장 먼저 느껴지는 것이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으신가? 라는 그러한 의심과 그러한 불신 가운데 우리 사단 마귀의 유혹을 받습니다. 바로 그때 다시 한번 오늘 사도 바울이 고백했던 내가 확신하노니 내 마음에 확정된 하나의 마음이 있는데 그 어떤 세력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세워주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나를 구원하신 이 사랑 안에서 그 누구도 해방할 수 없고 끊을 수 없다는 이 놀라운 이 고백이 우리 삶의 경험이 되고 우리 삶을 지탱하는 힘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번 한 주간 살아가면서 이런 사랑의 노래를 부르시기를 원합니다. 이 사도 바울이 그렇게 걸어갔던 그의 삶 가운데 지치지 않고 그렇게 정말 넘어지지 않고 오히려 약함 가운데 강함을 고백했던 그 한 가지의 비결이 있다면 바로 이 하나님의 사랑, 그 끊일 수 없는, 끊어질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강력하게 옷 입고 그렇게 살아냈던 하나님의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삼십일 절에 보면은 처음에 이렇게 사도 바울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어떤 일이 있는데 그 일에 대해서 이제 더 이상 할 말이 없다. 내가 말을 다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일에 대해서 간단하게 앞에 보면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이제 한번 잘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어떻게 시작되고 있는지. 오늘 윤수연 집사님께서 기도하면서 인용했던 그런 그 말씀 바로 그 뒤에 이십구 절에 팔 장 이십구 절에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다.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시작됐다고요? 하나님께서 나를 미리 알고 계셨다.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알아가려고 소원하고 내가 하나님을 만나겠다고 내 의지를 발동한 게 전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나를 미리 아셨다고 사도 바울은 고백합니다. 이 사도 바울의 고백뿐만 아니라 오늘 예수 믿는 우리들의 모든 믿는 자들의 고백이 이렇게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입은 자들의 시작은 하나님이 나를 아셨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의 피조물 모든 것들을 다 알고 계시는 그 전지, 전능하신 그분인, 그렇게 이 땅의 모든 사람 한 사람 한 사람들을 하나님은 모르시지 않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예수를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나를 돌아보니까 아, 하나님이 정말 나를 알고 계셨구나. 사도 바울의 고백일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의 고백입니다. 오늘 분명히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든 사람들이 우리 예배 자리 가운데서 아, 내가 하나님을 모를 때에, 내가 하나님을 거부할 때에, 내가 하나님을 떠나 있을 때에 하나님은 나를 미리 아시고 뭔가 마음에 정한 것이 있었구나. 그 정한 것이 뭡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불러주시는 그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미리 아시고 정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을 이십, 삼십 절에 보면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불러주셨다. 불러주셨다. 그 하나님의 불러주심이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떻게 나타나고 있습니까? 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향하신 그러한 부르심 가운데 우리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교회도 가고 싶고 예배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나를 데리고 함께 예배하기를 원하는 그런 여러 가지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 아, 하나님이 나를 지금 불러주시는구나. 이런 고백들을 우리가 점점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우리들의 인생을 우리가 오늘도 돌아볼 수 있습니다. 분명히 나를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셨다. 의롭다 하셨다. 우리는 분명히 죄 가운데 있었던 하나님을 몰랐던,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아시고 계셨고 하나님의 나를 통해서 구원을 주시라고 작정하시고 나를 불러주셨다는 그 고백을 사도 바울이 지금 나를 의롭게 하셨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자기의 어떤 공로나 자기의 어떤 노력이나 자기의 바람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 가운데 오늘 내가 존재한다는 그런 고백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면서 하나님의 자녀라고 우리가 말하면서 그냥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하는 것이 아닌 것 다시 한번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적어도 하나님께서 나를 미리 알고 계셨고 나를 정하시고 또한 불러주시고 나를 의롭다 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반드시 생각하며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그렇게 고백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가 하면요, 또 하나 우리가 이 땅에 그렇게 하나님의 의로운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면서 우리를 마지막에는 주님의 품 안에서 영화롭게 세워가시는, 그래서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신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구원의 과정 속에서 오늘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러한 하나님의 그 구원의 과정을 오늘 고백하면서 정말 그 과정 속에서 견딜 수 있었던 것, 정말 그 과정 속에서 이겨낼 수 있었던 것, 정말 그 과정 속에서 정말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었던 것, 단 한 가지 이유, 그것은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사랑이 여전히 나를 붙들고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 그래서 그 어떤 방해와 그 어떤 존재도 이 하나님의 사랑에서 나를 끊을 수 없다는 그 고백이 오늘 바울의 고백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 이 자리에 함께하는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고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조금 더 들어가서 하나님이 이 세상을 사랑해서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을 사랑해서 그렇게 독생자를 보내시고 그렇게 십자가에서 죽게 하신 그 놀라우신 그 사랑이 이제 조금 더 다른 차원에서 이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예수님의 놀라우신 축복 속에서 이 땅을 살아가는 가운데 어떻게 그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붙들고 가시는지 오늘 우리 팔 장 앞부분을 통해서 잠깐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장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결코 정죄함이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정죄라는 말이 너 죄 있다고 기소하고 송사하는 걸 말하는 거죠. 여전히 사단 마귀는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우리를 기소하고 정죄하고 우리를 노닥질하려고 호시탐탐 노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지금 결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정죄함이 없다라고 딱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나를 해방시켰다라고 담대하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서 어, 내가 죄와 사망의 그런 어떤 법에 이끌려서 그런 삶을 계속 되풀이하고 살아가고 있다면 하나님의 내가 자녀인가 늘 의심에 빠질 수밖에 없고, 그런 사단 마귀의 도전 앞에 우리가 정말 할 말을 잃고 쭈그러들 수밖에 없는 그런 우리의 삶의 현실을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적어도 오늘 로마서 팔 장 일 장, 팔 장 일 절 이 절에서 하는 이 사도 바울의 그러한 노래, 그 노래가 하나님의 자녀된 나의 노래라고 한다면 우리는 담대하게 우리를 정말 넘어뜨리려고 하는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시킨 생명의 성령의 법을 붙들고 살아가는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은혜 가운데 우리가 넉넉하게 승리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우리 삶 속에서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그 놀라운 사랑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보여주시는가 하면, 다만 우리를 그냥 구원하시고 이 땅에 살아갈 수 있도록 그 사랑을 부어주셨다는 그것이 실제적으로 어떻게 나타나면 내 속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영, 성령, 그 예수의 영이 나와 함께 거하고 있다는 그러한 표현으로 사도 바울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마음 중심에 이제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나를 이끌고 있다는 그 고백을 하는 겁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가 그전에 죄와 사망의 법, 율법을 정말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그 율법 가운데 정죄를 당하는 그런 삶의 환경도 또한 동시적으로 있다는 사실을 사도 바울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어떤 것을 선택해야 될지 그것을 깨달으라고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의를 덧입었다는 이야기는 우리가 완벽하게 하나님의처럼 되었다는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보실 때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의로 옷을 입었다는 사실을 하나님께서 보증해주는 그런 고백이거든요. 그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 내 속에 내 육신을 틈타서 여전히 내가 죄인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그 삶의 육신의 욕구가 남아있다는 겁니다. 그런가 하면은 내 마음의 중심 가운데 성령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셔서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에게 사랑을 부어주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또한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동시에 깨닫는단 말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 우리의 의지, 우리의 자유의지입니다. 어느 것을 우리가 택해야 될지. 죄와 사망의 법, 육신의 법 벗어버리고 물리쳐버리고 생명의 성령의 법을 택하여서 거기에 전적으로 의지하고 신뢰하는 자에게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우리 삶 속에서 고스란히 확인되어지는 그런 삶을 사도 바울이 살아냈던 것처럼 우리도 살아낼 수 있다라는 것을 그렇게 사도 바울은 우리들에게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의 그러한 고백이 하나님 앞에 양자됨을 입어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질 수 있고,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이 천국의 유업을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그런 사랑을 입은 자의 축복을 사도 바울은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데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 사도 바울처럼 내가 확신하노니, 오늘 내 한 사람이 내가 확신하는 그 확신이 사도 바울의 확신과 같이 정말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로서의 그 고백이 정말 우리의 찬송이 되고 우리의 삶의 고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트리니티 한인교회 우리가 모일 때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우리가 이 교회 생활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 사랑을 정말 우리가 경험하는 그러한 공동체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게 해주셨습니다. 우리의 각자의 삶은 나하고 똑같지 않습니다. 각자 다른 삶이 있고 성격도 다르고 기질도 다르고 스타일도 다 다릅니다. 생긴 모양도 똑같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온전히 하나 될 수 있는 것은 오늘 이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부어진 바 되어서 정말 그 하나님의 사랑, 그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다 감싸고 있고 우리를 품고 우리를 묶어주고 있다는 그 사랑의 끈으로 오늘 우리가 함께 트리니티 한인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이 사실 앞에 우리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오늘 이제 이어지는 이 성찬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아가페 사랑을 다시 한번 우리가 고백하고 기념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해 주셨는지 오늘도 사도 바울의 이 확신을 통하여서, 이 고백을 통하여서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는 이 사도 바울의 고백이 나의 고백 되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어떠한 도전과 미혹, 어떠한 환난과 곤고와 또한 박해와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 중에서도 정말 그 그리스도의 사랑을 끊을 수 없는, 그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넉넉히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된 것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그 믿음의 여정 속에서 오늘 이 사도 바울의 고백이 나의 고백이요 나의 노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